아, 오랜만에 글 한 개 올려볼까? 요즘 카페 너무 특색 없음. 커피도 고만고만, 디저트도 고만고만, 딱히 특별한 카페도 없는 듯. 여보세요?
요즘 뭐 카페 갈 곳이 없다고요? 아, 그러면 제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 서울로 3시간 안에 오시면 돼요. 3시간 안에 오세요. 3시간. 네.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문한 카페, 서울 성수동에 위치한 감도라고 하는 카페입니다. 간판에 보시면 파인 디저트 다이닝이라고 돼 있죠. 파인 디저트 다이닝. 저는 예전에 파인 다이닝이란 말을 처음 들었을 때는 파인 다이닝이 도대체 뭐야? 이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네이버에 이렇게 뜻을 검색해 보니까 고급 식당이란 뜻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파인 디저트 다이닝은 뭔가 고급 디저트를 판매하는 곳이다, 뭐 이런 뜻이겠죠. 이 감도 입구를 보게 되면 큰 돌이 하나 보이죠. 엄청 큰 바위가 저렇게 시선 강타를 딱 하거든요. 근데 이 바위 보시면 연기를 저렇게 뿜을 때도 있고 안 뿜고 있을 때도 있습니다. 이게 왜 이럴까 하고 물어보니까 이 감도에서는 주문이 딱 들어오면 바로 질소를 이용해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 준다고 해요. 그러니까 만들어져 있는 아이스크림을 퍼서 파는 그런 시스템이 아닌 거죠. 그 질소로 아이스크림을 바로 만들면서 나오는 게 저 질소 연기라고 합니다. 근데 그 질소 연기가 그냥 웅 날아가게 놔두는 게 아니라 저런 식으로 바위 사이로 슥 새어나오게 그렇게 만들어 놓은 거죠. 나름 멋졌어요. 자, 이제 카운터 위에 비치된 메뉴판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보통 어떤 매장에 가나 왼쪽 제일 상단에 있는 메뉴가 대표 메뉴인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조약돌 바질 들판이란 메뉴를 주문해 봤습니다. 그리고 이 메뉴는 테이블 위에 있는 QR코드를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었거든요. QR코드를 핸드폰으로 딱 찍어서 보면 저렇게 메뉴의 사진과 설명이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자, 주문한 조약돌 바질 들판 메뉴가 나왔습니다. 뭔가 독특하게 생겼죠? 돌 같은 것도 얹혀 있고, 자, 메뉴 카드도 이렇게 같이 나옵니다. 위에 흩뿌려져 있는 거를 먼저 떠먹어 봤거든요. 요 놈은 아이스크림이더라고요. 그리고 돌도 한 개 씹어 먹어봤습니다. 이거는 머랭 쿠키였어요. 자, 이제 밑에 파보면 뭔가 동그란 게 하나 나오죠. 쟤가 토마토입니다. 토마토. 그 밑에 파니까 쿠키 크럼블이 또 나옵니다. 요 놈도 한 입. 이제 다 쓱까갖고 한번 삼합으로 떠먹어봤습니다. 제가 이 주위에 보니까 많은 분들이 이 메뉴를 드시고 계셨거든요. 그래서 대표 메뉴 맞구만 하고 거침없이 시켰는데 딱 아이스크림 먼저 일단 먹었을 때 그냥 우리가 비주얼로 봤을 때는 뭐 구슬 아이스크림 좀 비슷하게 생긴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근데 딱 먹어보면 완전히 다릅니다. 저는 아이스크림을 잘은 모르지만 지금까지 제가 먹어본 아이스크림들 그 식감으로 좀 표현을 하자면 약간 사각사각한 애들이 있었어요. 그리고 쫀득쫀득한 애들도 있고 굉장히 부드러운 애들도 있고. 근데 이 메뉴의 아이스크림은 입에 넣으면 확 풀어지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입안에 뭐 남는 게 없어요. 스르륵 이렇게 빨리 풀어집니다. 그 느낌이 굉장히 독특했어요. 뭔가 솜사탕 먹는 느낌이랄까요. 그리고 그 토마토 같은 경우에는 껍데기를 싹 벗기갖고 유자 마리네이드를 했대요. 그래서 이 씹으면 뭔가 탱글한 느낌도 있고 흡사 그 샤인머스켓 같은 느낌이 좀 들었습니다. 맛 자체가 굉장히 고급스러웠어요. 그리고 이 중간중간 보이는 초록색이 바질이거든요. 이걸 싹 섞어갖고 딱 퍼먹으니까 와, 진짜 내가 고급 디저트를 먹고 있구나. 혹은 이건 디저트가 아니라 요리에 가깝다, 이런 생각도 좀 들었어요. 아, 이런 게 파인 디저트 다이닝이구나. 그리고 뭐 솔직하게 좀 말씀을 드리자면 18,000원이라는 가격이죠, 이 메뉴가. 그러면은 얼추 통닭 한 마리 가격하고 비슷하거든요. 저는 야, 이 좀 비싼 거 아이가? 이 생각을 했는데 입에 딱 넣으니까 그 생각이 많이 없어졌어요. 아, 이런 디저트가 있다면 18,000원 내고 먹을만 하다. 왜 주위에서 다 먹고 있는지 알겠다. 감도에 가시게 되면 이 메뉴는 꼭 드셔보세요. 아, 근데 단점도 있었어요. 이 아이스크림 다른 첨가물이 많이 안 들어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다른 아이스크림들에 비해 조금 더 빠르게 녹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더운 날씨에 딱 가가지고 천천히 앉아서 먹으면 조금 빠르게 녹을 수도 있거든요. 그 부분이 약간 아쉬운 느낌이 들긴 했지만 저는 녹은 거를 이래 들고 마시도 맛있었어요. <laughs> 커피도 한 잔 먹어보려고 주문을 했는데요. 요거는 그냥 아이스 아메리카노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바다소금 라떼라는 메뉴예요. 감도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합니다. 자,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경우에는 먹어보고 조금 놀란 거는 생각보다 농도가 진했습니다. 자, 여기서 제가 진하다라고 얘기를 할 때 진하다는 쓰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쓰다랑 진하다는 다른 겁니다. 감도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쓴맛이 어느 정도는 있지만 아주 강하게 치고 오는 스타일은 아니었습니다. 그냥 다크초콜릿에서 나오는 그런 쌉싸름한 기분 좋은 쓴맛이 어느 정도 나오는 편이고 산미는 거의 없었습니다. 바디가 굉장히 진했어요. 입에 넣으니까 꽉 차는 느낌이 좋았습니다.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자, 그리고 바다소금 라떼, 요거 같은 경우는 바다소금 아메리카노도 있고 바다소금 라떼도 있거든요. 저 위에 하얀 게 솔트 폼인데 아메리카노 위에 올려주느냐 라떼 위에 올려주느냐 뭐 요 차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크림 먼저 좀 쏠랑 무봤거든요. 근데 와, 그 크림이 진짜 잘 만들었더라고요. 저도 카페를 하면서 뭐 이것저것 크림에 많이 섞어보고 뭐 이것저것 시도도 많이 해봤고 딴 데 돌아다니면서도 엄청 시를 무봤거든요. 근데 제가 먹어봤던 크림 중에 손에 꼽힐 만큼 맛있었어요. 소금의 짠맛이 적절하게 잘 들어가 있더라고요. 소금을 그냥 위에 뿌려주는 매장들도 제가 봤는데 그런 게 아니라 그 크림 자체를 만들 때 소금으로 다 섞어 놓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크림이 약간 짠맛이 있습니다. 굉장히 감칠맛이 있는 짠맛, 그러니까 좋은 짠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굉장히 기분 좋게 올라옵니다. 그래서 라떼랑 이래 먹었을 때 밑에 라떼는 약간 달짝지근한 느낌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단짠단짠이 굉장히 명확하게 들어와요. 레시피를 훔쳐오고 싶을 정도였어요. 자, 이번 메뉴 구운 감자 크렘 브륄레입니다. 자, 눈으로 보시면 약간 감자 구운 것 같이 생겼죠, 애가. 이 옆에 길쭉한 거, 이거는 치즈를 구운 거라고 해요. 그래서 약간 딱딱한 치즈 스틱 같은 그런 느낌이더라고요. 자, 가운데 있는 이놈 딱 한번 깨가지고 맛을 보게 되면은 달달합니다. 옆에 얘도 한번 퍼먹어봤거든요. 얘는 감자입니다, 감자. 자, 치즈도 뽀사갖고 크림하고 같이 먹어봤거든요. 단짠 단짠 바로 들어옵니다. 자, 같이 방문한 먹방 유튜버 꿈나무 한 입 먹어보더니 말은 없고 손만 계속 움직여요. 그러니까 치즈는 짠맛이 났고 크렘브륄레는 단맛, 옆에 감자는 따로 간을 하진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고소한 맛이 나는 그런 느낌이었거든요. 크렘브륄레 자체만 딱 깨가지고 퍼먹었을 때는 그냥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크렘브륄레입니다. 치즈까지 같이 해갖고 세 개를 빡 섞어 먹으면 뭔가 좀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단맛, 짠맛, 고소한 맛이 막 확 들어오니까 평소에 크렘브륄레 메뉴 좋아하신다면 한번 드셔보셔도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 먹었던 메뉴 유자 밀푀유입니다. 위에 올라가 있는 하얀 색깔, 쟤들이 유자 아이스크림이에요. 자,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보면 유자 알갱이가 씹힙니다. 아이스크림에서 씹혀요. 그래서 굉장히 산뜻한 느낌이 나더라고요. 자, 이제 잘라갖고 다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자, 약간 느낌 오시죠? 지금 영상으로만 봐도 뭔가 제가 힘들어하는 게 보이죠? 아이스크림하고 같이 먹고 싶었는데 계속 굴러 떨어지더라고요. 자, 뭔가 계속 노력은 하고 있는데 저는 먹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자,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싹 잘 퍼가지고 잘 먹더라고요. 잘 먹죠? 여전히 손만 움직입니다. 자, 방금 맛봤던 이 메뉴 영상에서도 보셨겠지만 저는 일단 맛을 떠나서 떠먹기가 편하진 않았습니다. 물론 잘 드시는 분들은 깔끔하게 예쁘게 잘 떠서 드시겠지만 저는 쉽지 않았습니다. 자, 이번에 먹은 메뉴 올리브 오일 and 후추 아이스크림입니다. 이 메뉴 리뷰를 제가 검색해 보니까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번 주문해 봤습니다. 딱 먹으니까 좀 독특한 향이 있더라고요. 이게 뭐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올리브 오일도 제가 따로 한번 퍼먹어 봤거든요. 그러니까 아, 이게 올리브 오일에서 나는 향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근데 그 느낌이 좋아서 저는 올리브 오일만 몇 번 더 퍼먹었습니다. 자, 먹방 꿈나무도 한 입.
이제는 뭔가 말을 하기 시작하네요. 여전히 손은 바쁩니다. 올리브 오일과 후추가 올라간 아이스크림. 누군가는 저 뭐야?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예전부터 인터넷에서는 좀 핫한 메뉴였어요. 저는 사실 얼마 전에 커피 위에 아이스크림과 올리브 오일이 올라간 그 메뉴를 먹어봤거든요. 근데 굉장히 맛있게 먹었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별 거부감 없이 바로 주문을 했는데, 제가 좀 전에 독특한 향이 났다라고 말씀드렸죠. 어떤 향이었냐면 토마토 향 같은 게 살짝 났어요. 그리고 끝에 매콤한 느낌도 살짝 있었거든요. 이 매콤한 맛 같은 경우는 후추 때문에 나는 것 같았고, 이 토마토 향이 도대체 어디서 나는 거지 이 생각을 많이 했는데, 올리브 오일 딱 떠먹어보니까 올리브 오일 자체에서 그런 토마토 향이 살짝 났습니다. 그리고 그 올리브 오일이 끝에 약간 매콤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후추에도 매콤한 느낌이 살짝 있을 거고 이 올리브 오일에도 그런 느낌이 살짝 있는 거죠. 근데 그 느낌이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올리브 오일만 몇 숟가락을 퍼붓거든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다 먹고 결제하려니까 66,400원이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먹은 게 디저트가 4개고 커피가 2잔이죠. 그리고 제가 얼핏 듣기로는 저 동네가 비싼 동네라고 제가 들은 것 같아요. 그러고 생각해보면 또 괜찮은 가격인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이 영상을 보고 누군가는 야, 너무 비싸다 라고 하실 수도 있고, 누군가는 적당한 가격이다 라고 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 부분은 약간 생각하기 나름이기 때문에 저는 가격에 대해서 오늘 큰 얘기를 안 할 생각입니다. 제가 보통 카페에 파는 디저트다라고 하면 케이크나 뭐 빵이나 쿠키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봤거든요. 근데 이런 디저트는 제가 처음 봐가지고 제가 갖고 있던 상식이 좀 많이 깨졌어요. 기분 좋았습니다, 저는. 근데 이 매장에서 제가 생각했던 단점도 몇 가지 있거든요. 일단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주문 즉시 아이스크림을 만들기 때문에 만드는 시간이 조금 느립니다. 근데 아이스크림이 안 들어가는 아까 보신 구운 감자 크림 브륄레 같은 메뉴도 주문 들어오면 위에 설탕 입혀가지고 토치로 굽고 막 이렇게 만들기 때문에 전체적인 메뉴들이 시간이 좀 걸리는 편입니다. 딱 주문하면 팍팍팍 나오고 이런 스타일이 아니에요. 그게 약간은 아쉽다면 아쉬웠고, 그리고 아이스크림 딱 주문 들어와서 만들 때 그 질소가스를 쓰는 소리 같은데 약간 씩씩 하는 소음이 있었습니다. 그게 조금 신경 쓰인다면 신경 쓰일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저는 뭐 맛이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불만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기회 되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빠이빠이.